도시락, 학교 장난감, 벌써 벌써 가방도 다 쌌어요.
네, 안녕하세요. 맥스페어 박성훈입니다. 어, 오늘은 뭐 공학적인 얘기는 아니고요. 제가 자주 사용하는 제품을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어, 뭐 앞광고, 뒷광고 이런 건 아니고 그냥 제가 아주 애용하는 제품인데 너무 편해서 한번 좀 공유를 드리려고 하는 거고, 제품 이름은 아쿠아펠입니다. 어, 발수 코팅제고요. 어, 이 제품을 시공하게 되면 이 자동차 앞유리가 발수 코팅이 되면서 이 뭐 한 시속 육십 킬로미터 이상에서는 와이퍼를 움직일 필요가 없다고 합니다. 어, 저는 이 제품을 한 십 년 정도 넘게 사용해 온 것 같고요. 제 주변 지인분들이 차를 출고하거나 하면은 저는 이거를 제 친구들한테 꼭 한 번씩 시공을 해주고 있고요. 제가 너무 애용하는 건데 가격이 너무 저렴하고 그 다음에 지속성이 너무 뛰어나서 어, 그래서 제가 정말 발벗고서 제 주변 사람들한테 홍보도 하고, 제, 제가 한번 이 주문할 때 여러 개 사서 이 친구들한테 나눠주고 시공해주고 할 정도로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제품인데, 이번 여름에 비가 너무 많이 왔잖아요. 뭐 한 사십구 일 연속으로 비가 왔다고 하는데 태풍도 자주 왔고, 그리고 지금 오늘도 비가 내리고 있고요. 그리고 또 뭐 십일 호 태풍이 또 생성이 돼서 올라온다고 하는데 너무 괜찮은 제품이라서 제가 이렇게 소개를 드리게 됐고요. 정말 가격은 너무 저렴한데 비가 올 때 이거 하나 시공해 놓으면 비가 올 때마다 너무너무 편하고 너무 만족스럽게 운전을 할 수가 있고요. 이 제품의 단점이라고 한다면 이걸 쓰다가 없으면 너무 불편한 게 단점이 될 수 있는데요. 어, 저 같은 경우는 뭐 해외여행을 가거나 또는 제주도 같은 데 가서 자동차를 렌트하거나 할 때를 대비해서 워낙에 저렴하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꼭 하나씩 여행을 갈 때도 챙겨 다니고요. 그래서 차를 딱 렌트카를 받으면 이거부터 그냥 작업을 간단하게 합니다. 오 분도 안 걸려요. 예, 작업해 놓으면 너무 편하게 운전할 수 있어서, 어, 제품 가격 같은 경우는 인터넷에서 한 오천오백 원 정도에 판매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. 뭐 되게 저렴하죠. 오천오백 원 주고 요거 하나 사면은 일 년 정도는 정말 편하게 쓸 수 있는 거니까. 그리고 지금 여기 제품에서는 뭐 지속기간이 육 개월 이상이라고 하기도 하고 일 년이라고 하기도 하는데, 제가 정말 십 년 넘게 써보니까 저처럼 주행거리가 일 년에 한 만, 만 킬로 내밖에 안 되는 분들은 일, 일 년 이상도 사용을 하고요. 그 제 시승기 차량 중에 아반떼 스포츠 있죠. 그 친구가 이제 차를 출고 받자마자 저한테 이제 차 시승을 제공을 해준 건데, 제가 그 차에도 이걸 작업해 줬거든요. 그리고 그 친구가 칠만 킬로 넘게 타다가 얼마 전에 이제 중고로 처분을 했어요. 근데 그 친구 물어보니까 칠만 킬로 탈 때까지 신차 출고할 때 제가 이거 한번 작업해주고 한 번도 작업을 안 했대요. 근데 칠만 탈 때까지도 발수 코팅이 어느 정도 남아 있었다고 하니까 그 정도면 이거 한번 작업해 놓으면 못해도 뭐 한 이, 삼만 킬로까지는 뭐 대충 타시는 분들한테는 효과가 지속된다고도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저는 정말 앞유리고 뭐고 그냥 아무것도 신경 안 쓰시는 분들, 폭우 내리고 할 때는 앞이 되게 안 보이고 불편하실 텐데 이거 한 번쯤 작업해 놓으시면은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돈도 받지 않고 어, 제품을 어, 홍보를 드리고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인터넷에서 보시면 제품이 아쿠아펠이 한 두 가지 정도가 있어요. 겉보기엔 똑같은데 하나는 이렇게 낱개로 좀 고급지게 포장이 되어 있고요. 하나는 이렇게 비닐에 벌크 타입으로 포장이 되어 있는데, 이렇게 좀 더 싼마이 느낌 나는 게 미제고요. 이게 중국제입니다. 여기 써 있습니다. 아예 그냥 Made in China라고 적혀 있는데, 어, 제가 둘 다 써봤는데요. 이건 한 삼천 몇백 원 정도 하고 이 미제가 오천오백 원인데 뭐가 진짜고 뭐가 가짜인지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. 그 관심도 없고 둘 다 써보니까 지속력이 어, 제 개인적인 경험입니다. 정말 뭐가 진짜 가짜는 전 전혀 관심 없고, 중국제 같은 경우는 지속시간이 약 한 시간 정도 되는 것 같고요. 얘는 못해도 한 일 년에서 이 년 정도는 가는 것 같아요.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어, 당연히 이 미국 제품을 추천드리고요. 미국 제품은 좀 특이한 게 이렇게 좀 벌크 타입으로 낱개로 와요. 그래서 좀 이게 더 가짜 같고 싼마이 느낌이 날 수 있는데, 뭐 이렇게 제품을 보면은 거의 똑같긴 한데 이 상표 크기나 이런 게 조금 다르고요. 거의 똑같긴 합니다. 예. 그리고 어, 좀 특징이라고 하면은 여기 써 있는 내용도 뭐 크게 차이는 없는데요. 그 요 양쪽 날개를 이제 눌러서 깨트려서 작업을 하게 되는데, 제 영상 중에 이거를 작업하는 영상이 있습니다. 그 유막 제거 영상을 보시면 이 아쿠아펠 작업하는 영상이 있고요. 그걸 보시고 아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, 유막 제거까지 하시면 좋지만 유막 제거까지는 바라지 않고요. 안 하시는 분들 많죠. 유막 제거 뭐 그렇게까지 중요한 건 아니고 이 발수 코팅이 훨씬 중요하니까 귀찮으신 분들은 그냥 한 오 분 십 분 정도밖에 안 걸리는 요 작업 한 번쯤 일 년에 한 번만 해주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뭐 차에 좀 더 관심 있고 새 차에도 관심 많으시는 분들은 이 발, 이 유막 제거제 통해서, 어, 유막 제거까지 하고 나서 그리고 이것까지 작업을 해주시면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특징이라고 한다면 여기 양쪽 날개에도 스티커가 붙어 있는데 그 중국제에는 안 적혀 있거든요. 중국제는 안 적혀 있는데 미국제 이 미제에만 적혀 있는 게 뭐냐면 뭐 California Product Warning이라 그래갖고 적혀 있는 게 이 제품을 이제 흡입하거나 하면은 어, 캘리포니아에서 확인된 바로 어, 암을 유발하거나 뭐 birth defect라고 하는 게 있는데, birth defect가 뭔지 제가 한번 찾아봤더니 이 왜 아기 입술 태어날 때 약간 기형으로 이렇게 갈라지는 거 있잖아요. 뭐 구개순열이라고 하는데 그런 그 기형 출산에 대한 위험도가 확인된 바가 있으니까 뭐 작업할 때 조심하라고는 적혀 있고요. 어, 그러니까 작업하실 때는 반드시 어, 지하 주차장이나 이런 데보다는 조금 더 이 오픈된 공간에서 흡입을 하지 않고 좀 더 주의하고 작업하시면 될 것 같고, 저는 이거 한번 해놓으면은 주행거리가 없어서 정말 오래 가더라고요. 저는 이거 정말 추천드리고, 비가 올 때, 예, 이거 정말 오천오백 원짜리 하나 해놓으면 일 년 이상 가니까, 예, 많은 분들이 이거 작업해서 비가 올 때 편하게 운전하셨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에 영상을 제작하게 됐고요. 그러면 제가 지금까지 십 년 넘게 사용하고 있는 아쿠아펠 발수 코팅제 예, 홍보 아닌 홍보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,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